신선도 유지는 과일이나 채소를 수출할 때 가장 큰 난관이었죠. 그동안은 신선도 유지에 한계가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이를 보완할 기술을 개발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김학무 기자의 보도입니다.
옐로우 K란 이름으로 포장한 성주 참외. 컨테이너에 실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배편으로 가기 때문에 현지 식탁에 오르려면 보름가량 걸립니다. 국내보다 훨씬 긴 유통기간이 필요한데도 수출이 가능한 건 바로 기능성 포장 필름 덕분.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이 필름은 과일의 숙성을 늦추면서 외부 산소를 빨아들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게 합니다.
선도가 유지가 되고 현지에 도착해서도 마트에서도 일주일 이상 갈 수 있기 때문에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컨테이너에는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충격을 막는 장치도 설치돼 있습니다. 신선도 유지가 어려워 주로 내수에 의지했던 농민들은 대환영입니다.
물량이 이제 홍수 출하될 때에 오늘같이 이래 러시아에 수출한다 하면은 아주 우리 국민들한테도 농민들한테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기능성 포장 필름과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해 상품의 손상률도 줄이고 유통기간도 늘린 겁니다.
모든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신선한 채소류나 과일류를 동남아, 미국, 러시아까지 수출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
맛 좋은 우리 과일과 채소가 첨단 기술 덕분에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YTN 김학무입니다.